남편 월 수입이 이백만 원인데 자녀 두 명의 양육비로 한 달에 약 백오십만 원을 줘야 하는 걸로 결론이 났죠. 그러면 결국 남편은 한 달에 오십만 원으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양육비를 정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부모의 소득 수준인데요. 소득이 높을수록 양육비 부담도 커집니다. 그런데 양육비가 결정되고 이를 꾸준히 지급해오다가 직장을 그만두거나 소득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법원에 양육비 감액 청구를 해볼 수 있는데요. 법원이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성인 남성이 한 달 오십만 원으로 살 수 있을까요? 만 원으로 일주일 살기 챌린지 같은 영상들이 있긴 하지만 자기 집이 있다고 해도 오십만 원으로 한 달을 버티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희 채널 양육비산정 영상에 달린 댓글 때문입니다. 예리한 구독자신데요. 이럴 거면 직장 그만두고 백수로 살겠다는 분도 계신데요. 저는 억울합니다. 영상에서 제시한 사례는 제가 지어낸 것이 아닙니다. 서울가정법원의 양육비 산정 기준표 해설서에 나오는 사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편 월 수입이 이백만 원인데 자녀 두 명의 양육비로 한 달에 약 백오십만 원을 줘야 하는 걸로 결론이 났죠. 그러면 결국 남편은 한 달에 오십만 원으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물론 딸이 희귀질환을 앓고 있어서 매월 사십만 원의 치료비가 드는 사례였고, 양육비 계산 과정을 설명하려다 보니 현실과는 좀 맞지 않는 계산 결과가 나온 것이라 생각됩니다. 실제로는 남편의 월 소득이 이백만 원인 경우 자녀 두 명의 양육비로 월 백만 원 정도의 판결이 나는데요. 백만 원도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즘처럼 고물가 시대에 자녀 두 명을 백만 원으로 양육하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육비를 지급해 오다가 월 소득이 감소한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법원에 양육비 감액 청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양육비 감액 청구를 잘 받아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법원은 양육비 감액 여부를 심리할 때 양육비 감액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데요. 양육비의 감액은 자녀의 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이죠. 물론 비양육자의 소득이 현저하게 줄어든 경우 양육비가 감액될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일을 할 수 있음에도 정당한 이유 없이 직장을 그만둬버리는 경우에는 감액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 책임을 다하라는 것이죠. 간혹 양육비를 지급하면 애 엄마가 다 써버리는 거 아니냐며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정상적인 엄마라면 당연히 자녀를 위해 사용할 것이니 양육비를 아까워하지는 마셨으면 합니다. 양육비만으로 자녀를 키우기도 힘들거니와 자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자녀 앞에서 떳떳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